안녕하세요, 에코라이즈입니다. 오늘 찍어볼 영상은요, 파주점에 있는 유과장님이 또 이제 선물을 이렇게 주셨어요. 이렇게 750 제품 풀옵션이고요. 요거 영상 찍는 이유는 그 옵션 설명도 드리면서 어떻게 장착하는지, 뭐 고객님들께서 직접 장착하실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영상 남겨 놓으면은 옵션 쓸모들을 좀 더 고객님들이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촬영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진짜 거의 모든 옵션을 넣으셔서 주문을 주셨다 보니까 작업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은데요. 한번 차근차근 장착을 다 해 볼게요. 쉬운 거부터 하겠습니다. 일단 안장. 자, 이게 레버식 쇼바 안장봉입니다. 얘가 기존 거랑 다른 게 뭐냐면 이 부분이 이렇게 움푹움푹 들어가게 돼 있어서 승차감이 조금 더 좋아져요. 이 안장봉이랑 전립선 안장, 고객님이 이렇게 옵션 주문 주셨는데 이거는 리뷰 이벤트로도 받아보실 수 있는 제품이고, 리뷰 쓰시기 귀찮은 분들은 그냥 판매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착됐고요. 전립선 안장이랑 레버식 쇼바 안장봉 장착 끝냈고요. 기존 안장이랑 비교를 해보면 얘는 여기 쇼바가 없죠. 그리고 기존 안장이랑 전립선 안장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다음으로는 페달 굴릴 때 도움 주는 8파스 자석, 그리고 52T 크랭크 장착해 볼게요. 자, 이렇게 크랭크 제거했고요. 8자석 파스 센서랑 52T 크랭크가 뭐냐 보면은 얘가 8자석 파스판이에요. 그리고 기존에 꽂혀있던 게 자석이 5개 있거든요. 이렇게 자석이 많으면 많을수록 파스 반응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페달 굴릴 때 조금 더 빨리 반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 파스 센서는 이거 장착해주고, 자, 얘가 기존 크랭크고 얘가 이제 52T 크랭크입니다. 기존 크랭크는 여기 있는 톱니가 48개예요. 그래서 48T라고 부르고, 얘는 톱니가 52개 있습니다. 톱니가 좀 더 많고, 여기 이렇게 크기도 비교해 보면은 여기는 52T가 좀 더 크죠? 얘가 이제 페달을 이렇게 굴렸을 때 받는 힘이 훨씬 더 좋아요. 이제 페달 많이 쓰시는 분들은 52T까지 장착을 해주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확실히 얘를 장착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파스 굴리는 감이 많이 달라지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도 요거는 꽤 추천드리는 옵션이에요.
페달 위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른 옵션은 아니더라도 여기 있는 8자석 파스 센서랑 52T 크랭크까지는 추천 많이 드립니다. 이제 반대편 크랭크 장착할게요. 예, 이제 이렇게 52T에 8자석, 아니 레버식 쇼바 안장봉 장착 완료했습니다. 옵션 4개 했고, 예, 이제 작업할 거는 750 엄지우 스로틀이랑 타누스 아머 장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유압 브레이크 장착할 겁니다. 엄지우 스로틀부터 설명드리면 얘가 이제 엄지우 스로틀이에요. 보면은 여기 전압 표시되면서 배터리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고, 스로틀이 누르면 작동을 하게 됩니다. 기존에 있는 스로틀은 여기, 이게 기존에 있는 스로틀인데요. 이렇게 손잡이 전체가 돌아가는 걸로 돼 있어요. 이런 방식이 싫으신 분들이 보통 이렇게 누르는 방식의 스로틀 선택하시는 경향이 있으시고, 타누스 아머는 조금 이따 끼우면서 다시 설명드리긴 할 텐데 그 타이어 내부에 들어가는 튜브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유압 브레이크는 레버부터 캘리퍼 내부까지 기름으로 차 있어서 제동력이 기계식 브레이크보다는 훨씬 좋고요. 잡을 때 들어가는 힘도 많이 줄어들어요. 타누스 아머 장착하기 전에 먼저 타이어 분리해줍니다. 예, 타누스 아머 넣은 앞 타이어는 장착이 다 끝났고요. 엄지 스로틀 이렇게 넣어주고, 대체할 고무 손잡이, 자, 스로틀 고정해주고, 브레이크 레버 각도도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 주고요. 기어 변속기도 그거에 맞춰서 살짝 내리고, 예, 스로틀은 이렇게 조립하시면 되고, 유압 브레이크 조립 때문에 나중에 한번 떼긴 할 거예요. 자, 유압 브레이크 달려면 이제 걸어야 됩니다.
여기 센서를 이 금속판이 있는 걸로 바꿔줘야 돼요. 자, 이렇게 브레이크 센서까지 여기에 장착을 해줍니다. 앞브레이크 준비 끝. 뒷브레이크도 똑같이 해주면 돼요. 자, 얘도 브레이크 센서랑 여기 있는 금속판으로 교체를 진행했고, 보면은 원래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그 센서 역할을 못하는 애가 꽂혀 있어요. 이제 이거를 자전거에 달아서 선정리 깔끔하게 해주면 유압 브레이크도 끝입니다.